안녕하세요, 멘토님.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네. 셀바스 에이아이 만 육천 원에 칠 퍼센트입니다.
네. 아, 에이아이 관련주들 많이 좀 힘이 없죠?
네.
어, 많이 밀렸죠.
그래서 네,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테마로 묶여있다가만. 네. 아, 그래요? 막 자꾸 흘러대니까 힘드시죠?
네.
이게 원래 이게 테마로 엮였던 종목들이 그래요. 이게 테마로 실적보다는 테마의 영향이 이제 기대감으로 많이 움직였던 종목들은 이제 실적반이 안 받쳐주면 그냥 밀려요. 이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마로 편승됐던 종목들은 이 트레이딩을 잘 하지 못하면 진짜 오래 걸려요. 힘들고 막 계속 처지고 막 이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어 이게 언제 움직이냐라고 했을 때 이제 연초나 연말에 많이 움직여요.
네.
특히 연초에 좀 많이 움직여요.
네.
기대감으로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뭐 이 시세를 눌러놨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이 높진 않아요.
네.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 사신 가격이 뭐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에요.
아, 네.
근데 그게 시세를 많이 눌러놔가지고 그렇지만 이 자리는 다시 한번 레벨업이 되면 만 칠천 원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아, 네. 아,
어, 이 자리는 열려 있어요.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까지는 열려 있어요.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기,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여기는 작, 이, 이 박스권이라 그래요.
네네.
이 박스권을 잡다가 저점을 계속 잡았었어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계속 잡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밀렸잖아요.
네. 네.
여기부터 이제 저점을 깨고 내려왔잖아요. 이게 보면 칠, 팔, 구월 달이거든요.
네.
그죠?
네.
칠월, 팔월 달, 칠월, 팔월, 구월 달은 우리나라 시장이 어땠어요? 조정을 줄었어요? 아니면 강하게 움직였나요? 다 빠졌죠.
네. 많이 받았, 네.
시, 어, 많이 빠졌죠. 이게 이제 주가에 영향을, 이제 시장에 영향을 준 거예요. 어, 시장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 한 번 더 밀려놓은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장이 반등이 돌 때 이런 종목은 어디까지 들어오냐라고 했을 때는 그 칠월 전 가격까지 올라와요. 그러니까 그 가격 아까 얘기했던 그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라인이에요.
아, 네.
여기까지 이걸 뭐라고 하면 자연 반등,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자리는 다시 만 칠천 원까지 올라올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갖고 있으세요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까지 올라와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거래 없이 눌러놨기 때문에 예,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이런 것들은 한 번 움직일 때 강하게 움직여요.
네네.
이십이 퍼센트까지 움직이기도 하고 빠질 때도 이 변동성이 센 거예요.
네.
십구 퍼센트까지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탄력이 있어요라고 얘기해요.
네.
거래가 붙으면 강하게 위쪽으로 하루 이틀면 올라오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줘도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니까요.
네.
좀 힘들더라도 좀 끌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추가 매수는 네, 비중을 좀 늘릴 수 있으세요?
그 비중, 네네. 네네.
지금 늘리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지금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거래 없죠?
없습니다.
예, 종가에 보면 거래가 하루에 이렇게 쭉 들어온 날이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거래가 들어온 날, 어, 거래가 전부 들어오고 장대 양봉이라 그래요.
네.
이렇게 보면 장대 양봉, 이렇게 양봉이 음봉을 이렇게 감싼 거 있잖아요. 이렇게 감쌀 때 그때 사세요.
네네.
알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양봉이 이제 음봉이 양봉을 잡아먹을 때 그때 사는 게 나아요.
네.
거래가 강하게 들어오거나 그다음에 장대 음봉이 장대 양봉이 들어오거나 그다음에 양봉 두 개가 들어오는 날이거나 이렇게 우리가 그때 사시면 돼요.
음.
알겠죠? 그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상담이 끝났습니다. 시장.